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지금 이제 주연 언니 날 이벤트 당발하고 구독자 늘리기 이벤트도 당발을 하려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. 일단 주연날 이벤트는 이렇게 주연 언니 포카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예림 언니 포카 한 세트 들어가고 슬기 언니 폴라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거기에 이렇게 쿠폰 하나가 들어갑니다. 요게 주연날 이벤트 물품이고요. 그리고 제 구독자 늘리기 이벤트는 그 원하시는 포카 드리기로 했잖아요. 이제 뽑히신 분이 그 이, 이한님이세요. 이한님, 레드벨벳 여자친구 그 적혀 계시, 적혀 있는 분이신데 그 번호표를 돌렸는데 그분이 나오셨어요. 그분이 사, 이렇게 사 번 슬기 언니 포카를 받고 싶다고 하셔서 이렇게 한 세트 드립니다. 그리고 이제 주연날 이벤 당첨자는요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옐님이세요. 옐 뒤에 그리고 유튜브라고 적혀 있었던 것 같은데 옐님이랑 이제 이하 여자친구, 레드벨벳 여자친구님은 이 영상 보시면 댓글에 있는 오픈 채팅, 오픈 채, 오픈 채팅으로 유튜브 닉네임으로 들어와 주세요. 그 제가 인증 다 받을 거니까 혹시 다른 분이 들어오실 생각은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그럼 안녕.